우리는 언제나 나아갔습니다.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하는 유로하우징은 여러분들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늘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대한민국 무창돈사 대표 브랜드 유로하우징의 20년 이상의 노하우, 악취 제거 시스템을 접목한 냄새 없는 돈사, 부식 없고 화재 없는 반영구적인 자재 개발을 바탕으로 유로하우징은 쉬지 않고 앞으로도 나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체 생산된 유로 입기 덕트, 환기팬 등 여러 특허 개발품과 함께 24시간 가동되는 환기 시스템, 90% 이상의 악취를 저감하는 흡착 필터 시스템과 잔류 악취를 탁월하게 제거하는 탈취탑 포지박스 시스템, 재활용 가능한 중수와 방류 가능한 분뇨 처리 기술 등 최고의 설비들을 활용한 악취 제거 시스템, 유로하우징의 독보적인 반영구 바닥재 유로슬랏, IP67 등급의 방수 가능한 전기 방수제, 난연 재질로 이루어진 PVC 외벽은 모든 돈사의 공학적인 설계를 토대로 배치되어 돈사 내 화재 예방에 큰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또한 야외 운동장과 더불어 대한민국 최초 동물복지형 분만틀 등 돼지의 사육 환경을 고려한 동물복지형 시설까지 유로하우징은 최고만을 고집합니다. 유로하우징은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 대한민국 최고의 무창돈사 유로팜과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합니다. 임신사. 유로팜의 임신사는 192개의 임신 전기스톨, 310개의 임신 후기 복지용 반스톨, 동물 복지형 운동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육 흐름을 고려한 설계로 최적의 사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분만사. 유로팜의 분만사는 유로하우징의 토탈 자체 개발품인 복지형 분만틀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넓이 조절이 가능한 분만틀로서 모돈과 자돈의 공간 분리가 가능합니다. 복지형 분만틀은 사선 형태의 분리부터 정방향 형태로의 분리까지 유동적인 조정은 분만팬 안에 들어가지 않고도 조정할 수 있어 사육 환경을 효율적으로 분리합니다. 자돈사. 유로팜의 자돈사와 비육사는 복층 구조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단위 면적당 사육 두수가 기존보다 30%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모든 돈사에는 보온등, 핫썸머창, 쿨링 패드, 그리고 환기 구멍, 크기, 간격 조절이 가능한 유로 입기 덕트가 시공되어 사육 환경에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렇게 유로팜의 모든 것은 유로하우징의 대표적인 기술들로 하여금 탄생했습니다. 소중한 고객의 재산을 위해 그것을 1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방역에 치중한 설계로 지어진 유로팜은 최고의 토목 전문가와 함께 보강토를 이용한 철저한 토목공사 시공을 끝마쳤습니다. PVC 거푸집 신공법을 활용한 난연 PVC 외벽, 85도 이상의 고온 건조 사우나가 탑재된 관리동의 방역 시스템, 오직 한 개의 문으로 출입이 가능한 설계, 임직원 소독실과 차량 소독조, 그리고 돈사 곳곳에 설치된 방역 차단벽으로 단지 내 외부 간의 완벽 방역 차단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돈사의 고질적인 문제인 악취, 유로팜은 기술로서 자부합니다. 악취 제거 탈취탑 포집박스 시스템으로 차염소산 분사 간격과 분사 시간을 조절하여 최적의 효율로 돈산의 악취를 포집하고, 안개 포깅 시스템으로 차염소산을 내부뿐만 아닌 복도까지 분사하여 최대 90%까지 잡아냅니다. 언제나 한 걸음 내딛는 유로팜은 순전히 현재만이 아닌 앞으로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날 미래를 꿈꿉니다. 언제나 최고를 위한 최고만을 고집하는 유로하우징은 유로팜의 성장과 더불어 앞으로 전국 전지역 농장의 IT 융합과 해외 진출, 국제협력 및 수출과 함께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최고만의 무창돈사, 유로하우징.